구독!
<laughs> 여러분, 아니 왜 갑자기 또 나락이야? <laughs> 어, 구계급 때문에, 이게 구계급 때문에 그런가 봐, 썽.
응.
그지?
구계급?
응. 이거 우리가 좀 얘기를 해주자, 썽.
풀리지 않는 구계급?
오오오오
음, 풀리지 않는 구, 구계급. 자, 썽이 한번 얘기를 해줄게요, 여러분.
오오오오 극락. <laughs> 갑자기 나락에서 극락으로.
구계급!
응.
여러분, 구계급이 아, 지난번 방송도 있었고 그 많은 글들을 올려주신 것도 다
응. 응.
오오 과연.
봤대요. 다 봐가지고 어, 뭔가 아, 구계급을 막 다 없애버리거나 그렇진 않은 쪽으로 아, 준비를 한다고 하고요.
오! 오오오
네, 없애지 않는 쪽으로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.
우와 뭐야?
어, 그래서 구계급을 없애버린다라는 거는 아니다.
어 이거 유튜브 올려야겠다.
없애는 건 아니다.
네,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
음. 네.
어, 대략적으로 어, 아주 정확하진 않은데 뭔가 이렇게 아직 시간이 되게 많이 남아있으니까 의견들 주시면 또 그런 것도 많이 들을 건데 어, 대략적으로 어떤 방향인지만 조금 들어, 듣고 온 거 얘기 좀 해드리면 그, 어, 지금 저희가 십구 년도에 시즌 계급이랑 그 구계급이 이렇게 나뉘어졌어요, 경험치가.
네. 음. 음. 음.
근데 이거를 어, 다 다시 합칠 거래요.
어 예. 어?
음.
그래서 어, 지난 십오 년, 십육 년 동안 게임했던 경험치를 다 합쳐가지고 어, 랭킹을 다시 매기는, 어, 그때 공지에는 아마 명예 랭킹이라고 나갔는데
어?
음.
통합 랭킹을 만든다.
통합 랭킹.
어, 통합 랭킹을 만들 거다.
음.
그리고 그 통합 랭킹은 뭐 지금 계급, 그 저기, 어, 경쟁 계급 구간이 있잖아요. 일 등, 뭐 백 등, 천 등 이렇게 경쟁 계급 구간이 있는데 그렇게, 어, 등수에 따라서 계급을 이렇게 하는 그런 시스템은 그대로 유지를 한다고 하고요.
음. 음.
그리고 대신 이제 그때 그 계급은 지금 시즌 계급으로 넘어오시면서 과거에 있던 점수 다 없어졌는데 그것들 다 다시 살려서 어, 지금까지 했던 점수 다 합쳐가지고 랭킹을 다시 한다.
음.
음, 요런 방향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고 들었고요.
어.
음.
그리고 뭐 예를 들면 그때 그 계급을 지금 구계급이라고 말하는 그 계급 이미지 그 디자인 그게 너무 좋다라는 의견이 엄청나게 많으시면 어, 그거를 어, 게임에서 또 착용을 할 수 있게
음. 음.
착용 가능하게.
그러니까 이, 이전에는 뭔가 웹에서만 보여주고 만다 이렇게들 생각하셨는데 그게 아니라 게임에서도 착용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찾아, 찾겠다.
음. 음. 찾겠다.
음.
음, 찾겠다.
음.
그래서 어, 구계급을 완전히 없애거나 그러진 않을 거고,
음.
합쳐진다?
네. 그리고 그런 계급, 내가 뭔가 경험치 기반으로 랭킹을 막 쌓아가지고 올렸던 거를 되게 너무 하고 싶으면 그것도 이제 방법을 찾아보겠다.
그럼 시즌 계급이 없어진다는 거 아니야?
찾아보겠다.
네, 요렇게 들었습니다.
오케이. 여러분들 이해되셨죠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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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, 와우.
이해되셨나요?
음.
되셨나요?
성이 설명을 아주 잘해줬어요. 음, 보이게 합니다. 계급을 보이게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, 네, 이제 더 이상 어, 이렇게 좀 안 좋은 반응 보이시지 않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
계급을 보이게 한다.
희망적으로 저희가 어, 앞으로 계속 개선해 나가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.
<laughs> 이제는 <laughs> 얘네들 봐.
저희가 사실 그때 방송 끝나고 엄청 얘기했어요.
이제는 쿠폰 달래. 아까는 그 나락들을 치더니 구계급에 대해서 어?
우리의 그 이분들이 원하는 방향이 내가 지난 십오 년 동안 내가 게임을 진짜 열심히 했는데
계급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다 끝나니까 갑자기 쿠폰 달라 그러네.
음,
그게 없어지는 거 아니냐. 난 이거 게임하면서 꼭 이거를 보여주고 싶은데 그게 없어지는 거 아니냐.
음,
해서 그런 의견을 많이 드렸고, 어, 최대한 그런 가치를 지킬 수 있는 쪽으로 준비를 한다고 해요.
음. 아, 그래요.
네.
진짜 아, 우리 막 눈물 흘리면서 <laughs> 지난번 때, 그죠? 음.
네, 그쵸.
여러분들 열심히 하겠습니다. 진짜로요.
그러면 저는 열심히 보겠습니다.
쿠폰 달라고. 자꾸 쿠폰 달래.
예.
마무리는 쿠폰으로 하래.
근데, 근데 이제 그 공지에서도 있지만 그렇다 그래서 뭐 이게 완전히 뭐 구계급으로 돌아간다 이런 건 아니고요.
음. 음.
이런 건 아니고, 어, 어, 명예를 되게 중요시하는 포인트, 그다음에 굉장히 오래 하신 분들을 위한 그런 별도의 네, 계급을 지켜줄 수 있는 부분들을 가져가고,
어, 예, 예. 나네. 어, 나야.
음.
또 그 다음에 일 년에 한 번씩 이 시즌 계급으로 이렇게 또 게임 열심히 하는 것들, 그런 것들을 이렇게 같이 살리면서 아, 갈 것 같다.
예, 예.
음.
네, 현재는 그렇게까지 들었고요.
어.
근데 여, 이것도 또 많은 의견 주시면 그런 것들 다 받아가지고 또 전달도 잘 하고, 또 사실 게시판에서 글 올리는 거랑 이런 것들 저희 뭐 운영진 분들이라던가 이런 분들이 막 다 정리를 하셔가지고, 네, 어, 이제
그러니까 어. 네.
에이, 깜지!
막 다 전달을 해서 이거 참고해라 참고해라 막 하기 때문에,
어, 어, 뭐야.
네.
네, 여러분, 여러분들 이야기를 잘 듣고 있다고 꼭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
네, 여러분.
음. 네.
전 아니에요?